안녕하십니까. 다이와 에메랄다스 LT 모델 19년도 거 한번 오픈해 볼게요. 일단 에메랄다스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19년도 거를 살지 18년도 거를 살지 막 가격 차이는 여러 가지 있는데, 이번에 그 라인도 새로 샀습니다. 이거 샀고요. 이거 같이 팔길래 그냥 샀는데, 저는 갑오징어 하려고 산 거거든요. 근데 나중에 무늬오징어도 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요거 좋은 거 샀어요. 보증카드 요거 있고, 요거 있어야지 그거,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 건가? 일단 요거 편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요 안에 더블 기어, 더블 핸들 요거 있습니다. 디자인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색깔 진짜 이쁘네요. 그리고 안에 설명서 있고, 요거 들어가 있네요. 이거 뭔지 잘 모르겠는데 설명서는 전부 일본어로 돼 있어 가지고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와, 릴 이쁜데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앞부분 다이와 로고도 있습니다. 이거 되게 멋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옆으로 스풀 옆 모양. 이게 유튜브에 에메랄다스 19년도판 요 LT 버전이 유튜브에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보고 살라 했는데 없어서 그냥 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쉬워서 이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이거 보고 사시라고 사람들. 이 영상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거랑 거의 비슷한데 사진으로 보는 거랑 완전 차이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게 사람들이 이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처음 찍어 보는 거예요. 그 셀프 카메라, 셀카봉 그 스탠드 설치해 가지고 그걸로 지금 이렇게 처음 찍고 있습니다. 이 영상 나중에 처음 한번 올려보려고요. 또 글자가 보이나? 글자 초점이 글자 보이시죠? 보이네. 이쪽 가려야 되나? 됐다. 글자. 햇빛 때문에. 아이씨, 모르겠다. 네네. 일단 요거, 이렇게 하니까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사양을 샀고, 생각보다 엄청 가벼운데요? LT 모델이라서, LT 모델이 원래 좀 가볍거든요. 가볍게 나온 릴들이라서 오래 들고 있고, 무늬 오징어는 이렇게 shackle인가 jerking인가 뭐 그거를 할 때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기 구경 있죠? 이게 여기를 이제 접속되는 건데, 일단 요거는 장착해 볼게요. 장착해 보고, 오, 완전 잘 돌아갑니다. 아, 생각보다 이게 크네요. 커서 그립이 되게 좋고, 진짜 괜찮네. 근데 돌아갈 때 바람 소린가 뭔지 뭔가 갈리는 소린가 뭔가 조금 뭐 들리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편 부분, 여기에 릴 스탠드라고 이렇게 좀 길다란 거 이렇게 꼽는 게 있는데요. 제가 그 길다란 거를 너무 그 색깔이 에메랄드 색깔인데 그거를 이거 꼽아 보려고 인터넷 샀는데 버전이 두 가지더라고요. 이게 17년, 18년, 19년 다이와 릴들은 이게 들어가는 게 좀 틀리더라고요. 그 크기 나사산이 좀 달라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일본 직수입, 아니, 하여튼 요 나사산이 조금 틀립니다. 그래서 기존에 그 잘 보고 사셔야 돼요. 그 버전을 버전 3라고 돼 있는데 버전 3 릴 스탠드를 사야지 여기 꼽아지는 것 같아요. 그 꼽는 영상은 제가 또 나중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그게 아직 주문했는데 안 왔어요. 그래가지고 안 되고. 아, 진짜 이쁘네, 생각보다. 이게 실제로 보니까 더 이쁘네요. 제 사진으로 볼 때는 막 엄청 좀 그렇게 보였었는데 이 영상 진짜 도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앞에 드랙 소리, 아, 드랙 소리도 들려줄까?
아, 이게 드랙 소리가 아니지. 이건 스풀이고 이게 드랙 소리. 아, 좀 풀고. 드랙 소리 들린지 모르겠는데 들리나요? 조금 까랑까랑 하는 것 같긴 한데 소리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게 드래그핀 뭐 개선된 제품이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뭐 여기 스풀 안에 뭐 갈리나 봐요. 드래그 그 뭐 스풀 안에 뭐가 있다던데. 하여튼 기름 발라져 있네요. 뒤집어 놔야지. 이거를 이 안에 제품 안에 요 무슨 톱니바퀴처럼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요 부분이 뭐 갈린다고 그러던데 여기 그 은색깔 요 부분이 드랙 뭐 소리 내주는 건데 그게 이 톱니에 갈려갖고 뭐 이게 손상이 된다고는 해서 이거를 아마 개선해서 나왔을 거예요. 이번에 그 사이트에 적혀 있던데 개선했더니 소리가 좀 약해진 것 같기도 하고 뭐 잘 모르겠네요. 소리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따라락 따라락 약간 이런 소리 나는데, 아, 안에 구리스 진짜 많이 발라져 있네. 나 아까 돌려서 그런가? 아니, 소리 들리죠? 이 캡을 여니까 더 소리 크게 나네. 모르겠, 소리가 영상에 잘 담겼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벌써 8분이 녹화가 됐네. 이거 다 올리면 편집을 조금 잘라서 해야 되겠죠? 일단 요 정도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요 핸들 이거 튜닝 키트도 있던데 그거 비싸던데 핸들 요거 십몇만원씩 하더라고요. 네, 다이와 에메랄다스 모델 3000번 CDH 개봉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